마지막 날에 내가 나의 영으로 모든 백성에게 부어주리라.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임하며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주의 영이 임하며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우리에게 임하소서. 할렐루야.
아멘.
네, 최솔로몬 목사입니다. 이 찬양 선교 방송을 시청하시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추수기 때에 우리의 할 일이 무엇인가, 이런 제목 가지고 신중하고 아주 중요한 시대적인 이야기를 잠깐 나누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25장 32절입니다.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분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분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할렐루야. 지금은 이 인류의 마지막 시대입니다. 마지막 가을 시대입니다. 인류의 봄이 있었고 여름이 있었고 이제 가을이에요. 가을은 추수기예요. 사람을 추수하시는 예수님이 지금 세계를 추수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알곡은 이제 곧 겨울이 다가오면, 겨울은 무서운 심판의 때는 거예요. 추수 끝나고 이제 염소, 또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회개치 아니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무서운 대심판의 이왕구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양과 염소를 분리하는 때입니다. 선인과 악인을 구분짓는 때입니다. 그래서 지금 전 세계가 지금 하나님이 손아귀에 들어서 지금 하나님이 지금 다 구분을 짓고 있어요.
아멘.
하나님 백성이냐 사탄의 백성이냐. 그래서 모든 악인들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라.
아멘.
그러면 하나님께 사랑받고 복을 받고 영생의 나라를 유업으로 얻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나 끝까지 고집피고 회개치 아니하는 자들은 그야말로 하나님 마지막 심판을 받아 유황불 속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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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그래서 지금 하나님은 전 세계 그야말로 다 구원받기를 원하고 계시는 거죠. 모든 사람이 다 구원에 이르기를 바란다 그랬잖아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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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러나 이 하나님의 음성 성경 말씀의 이야기 전도자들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그야말로 마귀 사탄을 따라가다가는 그야말로 멸망당하는 사람은 또 반드시 있어요.
아멘. 주여. 아버지.
지금 하나님이 5분의 1을 하나님이 청소하신다고 그랬어요.
아, 주여.
인류의 인구 중에 5분의 1. 지금 여기서 막 쓰러져 죽어요. 그냥 꽈당꽈당 넘어져. 아유, 너무 무서워. 주변에서도 이 사방에서도 보면요, 아이고 어지러워서 팍팍 쓰러져 버려요. 그냥 심장 때문에 그냥 팍 쓰러지는. 그냥 떠나가요. 아버지 떠나고 아들도 떠나가요. 세상에. 그래서 지금 야, 저도 가만 보면 아이고 정신 바짝 차려야 그래.
아멘.
<laughs> 죄 짓지 말아야 되고 죄길로 가지 말아야 되고 잘못된 악한 자들 꾀에 넘어가지 아니하고 악한 길 따라가지 말아야 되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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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 따라 의를 위해서 따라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저는 30대 하나님이 말씀을 줬어요. 두려워 말라, 내가 네게 명한 것이 아니야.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라. 쫙 말씀하시면 내가 너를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굳게 붙들리라 그랬어요.
아멘.
두려워 말라, 근심하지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여기까지 이해가 되는데 의로운 손으로 굳게 붙들리라, 이 말씀은 체험이 없었기 때문에 이해를 못했어요. 근데 이제 40대, 50대, 60대 시간 지나면 성령님이 인도하시는 걸 보니까 과연 하나님이 죄에 빠지지 못하게 하나님 오른손으로 꼭 붙잡아가지고 요만큼도 거짓말하면 야, 너 거짓말했다, 너 회개해라 이러시는 거예요.
너 화냈다, 너 회개해라. 그리고 저 사람은 악한 자니까 책망하라고. 저 사람은 말 듣지 마라. 저 사람은 거짓말쟁이니까 듣지 마라. 저 사람 사기꾼이니까 저 사람한테 돈 투자하지 말라. 하나님 다 가르쳐줘요.
아멘.
국회의사당이 청와대고 서울역이고 여기저기고 막 여기 사방을 돌아다녀도 다 가르쳐줘요. 정의로운 자다, 선한 자다, 기도하고 같이 행하고, 이 자는 좀 벌 좀 받아야 되겠다.
아멘.
하나님 막 가르쳐줘요.
아멘.
이 사람은 간첩이다. 저 사람도 간첩이다. 간첩들은 다 자유민주주의로 전향하라고 외쳐라고 그래요. 범죄자들은 전부 회개하라고 서울역 광장에 가서 외쳐라고 그러죠.
아멘.
너는 사랑, 평화, 공의, 정직, 진실 5대 정신을 네가 잘 실천하면서 계몽하고 홍보하고 광고하고 5대 정신을 갖도록 인도하라고 그랬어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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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세상에 경찰, 검사, 판사, 아주 그냥 전부 깡패들, 조폭, 구청장 전부 짜고서 사람들 땅이고 집이고 다 뺏어버려요. 옛날 20년 전에. 근데 하나님이 인도하셔서 그런 가정을 만나게 해서 해결하시는데 3년 만에 명의가 다 뺏긴 명의가 없어졌던 게 돌아오는 거예요.
아멘.
여기서 성공회 장로님이 마침 거기 관련되셨는데 자기가 이런 날이 올 줄 알고 내가 진짜 서류를 내가 살짝 감춰놨었습니다. 그리고 서류를 내주는 거예요.
주여 주여. 어떻게
그래서 우군들이 있어. 막 범죄를 추적하고 다니니까 우군들이 있어요.
세상에 세상에
막 정보를 주고 어떤 공무원은 따가지고 쪽지 있어가지고 살짝 잘 보셔요. 그러고 싹 도망가. 그러니까 막 특별 검사 출신하고 막 휘젓고 돌아다니니까 막 다 도와요.
내가
다 돌아서요. 공무원들한테도 이거 우리 민족 지금 범죄가 많은데 회개하고 바로잡지 않으면, 정의를 세우지 않으면 민족이 재앙이고, 정의를 세우면 당신도 승진하고 또 하와이 여행 가는 복도 받고 당신 복을 받으니까 어떻게 할 거야? 그 검사님하고 같이 그 공무원을 맞대고 얘기하니까 잘못했습니다. 이거 잘못된 겁니다. 미안합니다. 나중에 1년 만에 실토하더라고요. 그래서 다 바꿔놔요. 가짜 서류고 뭐 그냥 다 바꿔. 하나님이 지금 싹 정리정돈하고 계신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그거는 할 일도 한 일도 없어.
아멘.
성령님이 알아서 다 하신 거예요. <laughs> 사람의 능으로 힘으로 되지 아니하나 성령으로 되느니라.
아멘.
도망간 판사 다 찾아냅니다.
다 돌아서요. 회개하고 돌아서고 다 정의를 위해서 같이 뛰더라고요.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너무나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은 하나님이 분별하시고 다 돌아와라, 회개하라, 새롭게 하자, 정의로 가자, 정직하게 살자. 그러면 부귀영화 주시마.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 5대 정신 갖고 우리가 사람이 살다 보면 잘못할 수도 있잖아요. 모르고 죄악에 빠질 수도 있고 알게 모르게 죄를 짓잖아요. 저도 죄 짓는데 뭐. 그러니까 모두 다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 따고 성경 말씀에 비춰서 살아야 우리는 주님이 우리의 오른손을 굳세게 붙잡아 의의 길로 가도록, 죄의 길에 빠지지 않고 의의 길로 가도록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주의 나라를 위해서 사랑과 평화와 공의와 정직과 진실을 위해서 우리가 이 나라 의로운 대한민국 의로운 세상을 위해서 살기 좋은 세상에서 하나님의 주의 남녀 종들을 택해서 불러주셨으니 이 진리의 말씀을 외쳐서 많은 이들을 의로운 길로 영생길로 인도하는 스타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